처음엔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십이 년 차 두 아이의 엄마. 저희 부부는 누가 봐도 평범한 가정이었어요. 아침이면 아이들 등교 준비를 하고 저녁이면 남편 퇴근 시간에 맞춰 밥을 차렸습니다. 주말엔 마트에 가고 가끔은 우리도 이제 좀 여행 가자는 말도 했죠. 그날도 늘 그랬던 하루였습니다. 남편은 샤워하러 들어갔고 식탁 위엔 그의 휴대폰이 놓여 있었습니다. 진동이 울렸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정말 일부러 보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그냥 화면에 불이 켜진 걸 봤을 뿐이었습니다. 메시지를 보낸 사람의 이름은 민지. 회사 동료라고 몇 번 들은 이름이었죠. 그런데 메시지 내용은 회사 얘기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오늘도 보고 싶었어. 어제는 너무 짧았어. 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고 손끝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저는 소리를 지르지도 휴대폰을 들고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날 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아이들을 재우고 남편과 같은 침대에 누웠습니다. 불은 꺼졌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아, 이 사람 바람을 피우고 있구나. 확신이 들었지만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저는 남편을 유심히 보기 시작했습니다. 야근은 잦아졌고 출장은 늘었고 휴대폰은 항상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샤워할 때도 잠잘 때도 휴대폰은 늘 뒤집혀 있었습니다. 카드 명세서를 보니 호텔, 커피숍, 익숙하지 않은 레스토랑, 출장지와 맞지 않는 결제 내역들. 사실상 증거는 이미 충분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아이들 얼굴이 먼저 떠올랐고 집 대출금이 떠올랐고 이혼이라는 단어 뒤에 따라올 모든 현실이 무서웠습니다. 내가 모른 척하면 이 가정은 유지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스스로를 속이며 버텼습니다. 남편이 늦게 들어와도 묻지 않았고 휴대폰을 숨겨도 보지 않는 척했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혼자 울었습니다. 화장실에서, 아이들 방 앞에서 베개를 적시며 그렇게 세 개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 있었고 저 혼자 집에 있던 평일 오후였습니다. 문을 열자 처음 보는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차분한 화장, 비싼 가방, 그리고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는 눈빛. 그 여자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남편분이랑 오래 만났어요. 순간 귀에서 웅 소리가 났습니다. 그 여자는 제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것도 모른 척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저랑 헤어질 생각 없대요. 근데 당신도 이혼할 생각은 없죠? 그 말에 처음으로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그 여자는 미안해하지 않았고 죄책감도 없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침묵하는 동안 그들은 점점 더 대담해졌다는 걸. 그날 밤 남편이 집에 들어왔을 때 저는 처음으로 말했습니다. 다 알고 있어. 남편의 얼굴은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습니다. 울며 빌었고 아이들 얘기를 꺼냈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는 이미 마음을 정리한 상태였습니다. 제가 모른 척했던 이유는 사랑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준비 때문이었습니다. 그 삼 개월 동안 저는 변호사를 만났고 증거를 모았고 아이들 양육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혼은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라 현실로 하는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법원은 제 손을 들어줬고 아이들은 제 곁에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내가 모른 줄 알았지. 그게 가장 큰 착각이었어. 불륜을 알고도 모른 척하는 사람들은 약해서가 아닙니다. 너무 많은 걸 지키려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침묵은 해결이 아니라 준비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막장 사연 롱폼에서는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 불륜, 배신, 이혼, 시월드 등 충격적인 막장 사연들을 롱폼 이야기로 전해드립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다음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사연도 곧 이어집니다.